조명이 한 번에 내려앉자 공기가 바뀌었다. 일본 대표팀의 미소도, 객석의 웅성거림도, 심지어 카메라 셔터 소리까지 순간 멈췄다. 첫 소절. 그 한 음이 터지는 순간 무대는 경기장이 아니라 증명의 자리가 됐다. 한일의 자존심을 내건 대결이었지만 그날은 단순한 맞대결이 아니었다. 트로트의 혼이 서로를 들이받는 충돌, 그리고 진해성이라는 한 가수가 자신의 이름값을 현재형으로 새겨넣는 시간. 그는 마이크를 쥔 손을 불필요하게 흔들지 않았다. 입술을 굳게 다물고 눈빛만 정면을 가리켰다. 지면 안 돼 누구에게도 크게 말하지 않았지만 몸이 먼저 그 말을 하고 있었다. 무대에 올린 카드는 익숙한 감동 대신 정확한 설계였다. 첫 프레이즈는 길게 늘이지 않고 자음의 어택을 분명히 찍어 숨을 고정했다. 후렴으로 넘어갈 때 체스트를 과장하지 않고 믹스에 살짝 기대 음색의 질감을 일정하게 유지했다. 고음은 힘으로 밀어붙이지 않았다. 길이로 설득했다. 그래서 관객은 소리를 듣는 대신 맞았다. 일본 측 심사위원의 표정이 미세하게 일그러졌고 카메라에 잡힌 장윤정의 눈가가 젖었다. 설운도는 고개를 짧게 끄덕였고 객석 한쪽에서 튀어나온 한마디가 스피커를 타고 퍼졌다. 무서울 만큼 아름답다. 그 말을 던진 사람은 일본 팬이었다. 숫자와 지표는 이미 무대 전에 달아올랐다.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 커뮤니티의 수십만 건 언급, 하이라이트 클립 예약 공유. 하지만 그 모든 예열 위에 올라간 것은 결국 3분 남짓의 노래였다. 대한민국 대표 진해성 아나운서의 소개가 끝나기도 전에 조명이 수직으로 내려앉았고 첫 소절이 시간의 속도를 바꿨다. 무대는 조용했지만 고요하지 않았다. 고요는 긴장이고 긴장은 집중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지 높은 음의 도달이 아니라 감정의 골격이었다. 프레이즈의 빈칸마다 숨이 놓였고 숨이 놓인 자리마다 관객의 심장이 들어왔다. 여기에 도착하기까지 과정은 깔끔하지 않았다. 리허설 당일, 목 상태는 완벽과 거리가 있었다. 녹화 전날 밤 11시, 스태프가 빠진 빈 스튜디오에서 그는 리허설을 거듭했다. 한 시간에 6번, 같은 구간을 끊어 읽고 붙여 부르며 실전보다 리허설이 더 중요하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되새겼다. 농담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무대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는 대개 이런 조용한 기록에서 시작된다.
그는 마이크를 내려놓는 순간 후회가 남을까봐 그게 더 무섭다고 했다. 그래서 만든 3분 41초는 억지로 완벽했던 게 아니라 올곧게 정리된 시간이었다. 반대편 대표팀도 박수를 아끼지 않았다. 최종 투표 7. 숫자는 승부를 가르지만 장면은 패배를 지우기도 한다. 일본 측은 졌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다. 이 말엔 핑계가 없었다. 이유는 단순했다. 그 무대는 승부를 넘어섰다. 그 말에서 장르의 자존심이 기분 좋게 흔들렸다. 트로트의 미학, 장단의 밀고 당김, 말맛을 살리는 디테일, 과장 대신 절제를 선택하는 품격, 이 국경을 넘어 같은 타이밍에 박수를 불렀다는 사실. 장르가 살아있다는 증거였다. 무대가 끝났을 때 그는 말하지 않았다. 짧게 허리를 굽히고 그대로 퇴장했다. 설명을 붙이지 않는 태도는 때로 가장 많은 것을 말한다. 노래는 내가 잘해서 부르는 게 아니다. 누군가가 위로받기를 바라며 부른다. 방송 말미에 남긴 한 줄은 무대 뒤에서 오래 맴돌았다. 이 문장은 팬서비스가 아니라 철학이다. 장식이 아니라 기준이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다. 노래가 사람을 울린 게 아니라 사람을 비춰서 울게 했다. 다음 날 전문가들의 리뷰는 유난히 디테일했다. 한 평론가는 기술이 감정을 덮지 않았고 감정이 기술을 방해하지 않았다며 균형을 말했다. 문화정책 자문 경험이 있는 패널은 이 무대가 트로트를 국가 간 공감의 콘텐츠로 확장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했다. 방송 연출가는 브리지 구간의 볼륨 디테일을 짚었다. 그 8마디, 악기를 비우고 보컬을 앞으로 당긴 게 결정적이었다. 감정의 기대감을 높이는 전형적인 방식인데 과하지 않아 더 좋았다. 핵심은 이거였다. 잘했다가 아니라 맞았다. 맞는 자리에서 맞는 만큼만. 진해성이 단지 무대를 소화하는 가수에 머물지 않는다는 이야기 역시 같은 테이블에서 다뤄졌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최근 신곡 두 곡을 직접 작곡했다는 비하인드가 언급되자 패널들의 논지는 창작으로 옮겨갔다. 멜로디를 쓰는 일은 영감의 번뜩임으로만 가능하지 않다. 구조가 필요하다. 어느 지점에서 후렴을 시작하고 어떤 음정으로 상승하며 가사의 핵심 단어를 어디에 박을 것인지, 이건 배움과 훈련의 영역이다.
저명한 작곡가에게서 배운 시간은 실력보다 태도를 남긴다. 메트로놈 앞에 성실함, 음을 길게 끌지 않는 절제, 말하듯 던지는 톤. 이렇게 만들어진 곡 감각은 다시 무대 위 해석의 정확도로 돌아온다. 남이 만든 곡을 부를 때조차 왜 여기서 올리는가에 답할 수 있는 목소리. 그래서 창작은 퍼포먼스의 우회로가 아니라 지름길이 된다. 법조계 패널은 작곡하는 가수라는 정체성이 산업에 던지는 함의를 짚었다. 창작과 공연을 겸하는 아티스트가 많아질수록 권리의 배분과 계약의 구조는 가수에게 유리한 쪽으로 재편된다. 한 곡의 저작권은 한 번의 무대를 넘어 오래 남고 남는 것은 곧 커리어의 안정이 된다. 누구의 이익이 아니라 모두가 오래가는 구조. 박수와 데이터, 감동과 권리의 언어가 같은 문장을 가리키는 드문 순간이었다. 온라인 반응은 둔탁하지 않았다. 첫 소절부터 울었다는 감상 아래엔 구체가 붙었다. 라스트 훅에서 비브라토를 길게 흔들지 않고 세 번만 눌렀다. 브리지 직전 0.5박을 늦춰 기대를 만들었다. 카메라 렌즈와 정면으로 눈이 마주치는 타이밍이 정확했다. 팬심이 근거를 배우기 시작하면 논쟁은 자연히 품이 넓어진다. 반대로 그냥 좋았다는 말로만 남으면 다음 무대의 설득은 늘 처음부터 해야 한다. 이번에는 달랐다. 박수에 설명이 붙었다. 그렇다면 이 무대의 본질은 무엇이었나? 세 줄이면 된다. 애드리브의 양이 아니라 타이밍, 성량의 크기가 아니라 호흡의 방향, 과시가 아니라 절제. 결승이라는 무대에서 위험을 배짱으로 넘기지 않고 설계로 이긴 태도. 그 설계가 있었기에 성별과 국적과 취향을 달리하는 사람들 앞에서 같은 타이밍에 한숨과 환호가 터질 수 있었다. 공정성은 압도가 아니라 합의의 다른 이름이고 합의는 결국 장면이 만든다. 그날의 장면은 논란보다 길었다. 다음이 궁금한 시점이다. 창작을 병행하는 가수의 행보는 보통 두 갈래로 뻗는다. 하나, 소극장 쇼케이스에서 신곡의 뼈대를 드러내며 곡의 언어를 먼저 소개하는 길. 둘, 대형 무대에서 오케스트레이션을 얹어 감정의 스케일을 확장하는 길. 어느 쪽이든 중심은 같다. 문장의 호흡과 멜로디의 결을 더 정밀하게 맞추는 일. 그렇게 한 곡 한 곡을 쌓으면 박수는 잘했다가 아니라 그럴 줄 알았다로 바뀐다. 신뢰가 쌓였다는 뜻이다. 한편으로 이번 무대가 남긴 숙제는 제작진의 몫이기도 하다. 심사 항목, 배점, 합산 산식, 집계 검증 이 네 가지를 더 읽기 쉬운 언어로 공개하면 결과를 둘러싼 소문은 줄어든다.
그러면 대화는 다시 무대로, 평가는 다시 장면으로 돌아간다. 시청자는 응원을, 아티스트는 설득을, 프로그램은 설명을 한다. 축제는 그렇게 오래간다. 그날의 승부가 이긴 사람만의 기쁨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원칙이 필요하다. 원칙은 번거롭지 않다. 투명할수록 음악은 더 선명해진다. 진해성은 이겼다로 설명하기엔 부족한 일을 했다. 그가 얻은 건 트로피가 아니라 문장이다. 노래는 누군가가 위로받기를 바라며 부른다. 이 한 줄은 앞으로 나올 수많은 무대의 기준선이 될 것이다. 누군가는 그 문장을 따라 부르고 누군가는 그 문장을 넘어설 것이다. 어느 쪽이든 시작은 오늘이었다. 당신은 그 첫 소절에서 무엇을 들었는가? 단순한 감동이었나? 아니면 스스로의 마음까지 돌아보게 된 질문이었나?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형이 아니다. 현재 진행형이고 그 중심에 그가 서 있다. 논쟁은 언젠가 잦아들겠지만 장면은 남는다. 수치보다 먼저 떠오르는 한 장면, 조용한 첫 소절과 고개 숙인 퇴장. 그리고 아직 쓰이지 않은 다음 문장. 그 문장을 누가 먼저 어떻게 완성할지 우리는 곧 보게 될 것이다.